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컨텐츠는요, 혼혈 이야기 언어편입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는요, 너는 어떤 언어로 생각해? 인데요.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기도 했고 주로 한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한국어로 생각을 한답니다. 하지만 이제 나 영어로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영어로 생각을 하죠. 그럼 두 번째로는 두 언어를 다 완벽하게 써? 인데요. 아니요, 절대 그렇지 않고요. <laughs> 영어가 한국어에 비해서는 훨씬 못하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영어는 이제 가끔 가다가 내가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 저렇게 표현하고 싶은 걸 다 제대로 못하는 느낌이거든요. 그렇다면 세 번째, 꿈꿀 때는 어떤 언어로 꿔인데요. 딱 3번 영어로 꿈꿔본 적이 있어요. 아마 제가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녀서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했어요, 저도. 오히려 꿈에서 내가 영어를 훨씬 더 잘하는데? 이런 이제 생각이 들었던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<laughs> 어머머머머머머 뭐 하려고? 꼭 댓글로 여기에 달아주세요. 안녕.